우와, 승우 멋져요. 우와. 승우 끌고 와. 승우 끌고 들어와. 쿵쿵쿵. 조심조심.
엄마 도와줄게.
수레 끌어요. 끌고 가요. 어디로 갈까, 승우 또? 승우 수레 끌어. 끌어. 가자. 끌고 가요. 한 바퀴 돌자. 옆으로. 옳지. 그렇지. 또 걸리는데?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돌아와야지, 승우야. 살짝 돌려. 그렇지. 그렇지. 잘했습니다. 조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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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네. 승우야, 집에 가자. 집으로 들어가자, 이제. 바람 많이 분다. 자, 이제 집으로 가요. 형이 집에 안 가고 이제 상가까지 나왔다. 연우, 조연우 하품했어? 승우야, 집에 가자. 아, 여길 쳐야지, 여기를. 여기 쳐봐, 여기, 여기, 여기 쳐봐. 연우, 여기 쳐봐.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쳐봐. 둥둥둥둥. 서서 쳐야 돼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승우야, 아가 잘 치지? 아가 잘한다, 그지? 승우 맛있어요? 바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바 아이스크림이요? 엄마? 떨어졌어요. 아빠도 하나 줄 거예요? 아빠, 아?
아. 아. 엄마? 아, 따라, <laughs> 따라. 엄마? <laughs> 아빠 안 줘요? <laughs> 아, 포크로. 포크. 끝! 다 먹었어요? 아, 마지막 하나 남은 거였어? 저기 아래 떨어진 거 하나 있네? 식탁 아래. 그치, 있지? 그 수가 먹을 거예요? 아빠 안 줘요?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옳지. <laughs>
그거 제목은 기억 안 나는데 형이 동생 매긴다고
어.
동영상 조회수 되게 높던데?
알고리즘을 잠깐 버프를 탔는데 시청 기록이 길지 않아.
그 장면이 빨리 안 나오지.
우.
그거 보려고 끝났는데 언제 나오는 거야?
연우야, 이렇게 치는 거야. 형아가 알려주잖아. 형아 치는 거 봐. 아가 손에 맞을라.
누구 거야? 누구 가방이야? 누구 가방이야? 잉? 이거 누구 거야?